형들, 천구백팔십칠 년 미국 주식시장에 재앙이 닥쳤는데 주가가 하루만에 이십이 퍼센트가 폭락한 거야. 미 건국 이래 아직까지도 이 악몽 같은 기록은 깨지지 않고 있는데, 이날은 마침 월요일, 그날을 우린 블랙 먼데이라고 부르지. 이 사건이 왜 일어났는지 알면 앞으로 주식이나 코인 시장의 급격한 변동성이 왜 일어나는지 알 수 있을 거야. 일 분만 투자해 똑똑해지자고. 천구백팔십오 년 미국 레이건 대통령은 수출로 잘 나가던 일본을 뉴욕 플라자 호텔로 부르는데,
야, 일본, 너네 그동안 미국 위기 틈타서 도요타 수출 많이 했지. 이제 니네 엔화 가치 올려. 이제 우리 포드차도 수출 좀 해야지.
미국한테 제이 차 세계대전 때 호되게 쳐맞아봤던 일본은 달러 가치를 내리는데 동참하겠다 꼬리 내리지. 그렇게 강제로 달러 가치를 내리니 수출의 날개가 돋치기 시작하는데, 칠십 년대 하이퍼인플레이션의 시대가 지나 금리도 낮아지고 있었고 기업들의 실적도 좋아지니 주가 또한 떡상했지. 당시 나스닥은 레이건 집권 후 블랙먼데이 전까지 백칠십 포인트에서 사백오십 포인트까지 이백 퍼센트 올랐고, 당시 피씨 혁신의 상징이었던 인텔은 삼 달러에서 십 달러까지 삼백 퍼센트나 상승했어. 역시 예나 지금이나 주식은 금리 인하와 실적 기대감이 짱인 거지. 하지만 타국을 압박한 강압적 경제 정책이 거시경제 부메랑이 돼서 돌아오는데, 플라자 합의 이후에 달러 가치가 똥유지가 됐고 또 마침 주가 폭락 오 일 전 미국 무역의 사상 최대 적자 발표가 난 거야. 이제 전 세계의 서학 개미들이 공포를 느끼기 시작하는데,
이러다 경기 침체 나는 거 아니야? 주식 털어버리자.
그렇게 주가 하락이 시작됐고 아이러니하게도 블랙먼데이의 충격을 악화시킨 건 당시 혁신의 상징이었던 알고리즘 매매였어. 피씨 보급으로 자동 매매 시스템이 개발되면서 월가에서는 파생 금융상품이 인기를 끌었던 거지.
저 컴퓨터는 주식이 폭락할 사태를 대비해 미리 주식을 사놓고 훗날 싼 가격에 팔겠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에서 많이 쓰는 자동 선물 거래랑 유사하지? 근데 블랙먼데이 전후에서 주가가 요동치니까 모든 컴퓨터가 주식이 많이 내려간 순간에 자동으로 이를 다 팔아버린 거야. 이렇게 대대적인 주식 매도가 일어나니 놀란 투자자들까지 패닉 셀링을 해버린 거지. 그렇게 하루 만에 나스닥이 무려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가 폭락하는데 개별 테마주도 아니고 전체 인덱스가 말이야. 하지만 경험이 최고의 스승이라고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을 겪어본 미국 정부는 다행히 대응 짬밥이 생겼어. 대공황 때는 미국 재무부 장관이 앞장서서
이참에 부실했던 기업 다 죽여.
라는 청산주의를 택했다면 블랙먼데이에는 다음날 바로
시중에 돈을 풀고 금리를 내리겠습니다.
이 원조 비둘기 연준의장 그린스펀의 대응이 빛났던 거야. 이후 일 년 만에 미국 나스닥은 원래 주가를 회복했고 이후 지금까지 무려 만 퍼센트가 올랐지. 이날 이후 미국은 경제가 안 좋다 싶으면 돈을 똥유지처럼 찍어내는 게 전통 아닌 전통이 돼버렸어. 이 돈풀기가 그동안 먹혀왔던 이유는 인플레이션이 잘 통제되어 왔기 때문인데, 하지만 현재 미국 물가가 잘 떨어지지 않아서 이 돈풀기가 유효할까 하는 의문이 들기도 하지. 물론 현재로선 실업률이나 제조업 피엠아이 같은 경제 지표가 탄탄하고 미국의 은행 지표도 안정적이라 위기가 왔을 때 돈풀기 같은 방법을 쓰겠지만 이는 인플레이션이 지금 수준을 유지한다는 가정하에서지. 따라서 앞으로 낙관적인 자세를 갖되 미국 경기와 물가를 꾸준히 트래킹할 필요가 있을 거야. 역사는 말하고 있어. 주가는 단기적으로는 미친 듯 춤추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엔 실적과 경제 지표를 따라가게 돼 있다고.